어, 오랜만에 새벽 기도를 여기서 하게 되는데 에, 며칠 동안의 분위기하고 또 사뭇 다르네요. 아, 여러분들이 다 잠이 안 깨신 것 같고 어, 새벽에 기도를 하니까 좋은 점도 있는데 또 안 좋은 점도 있네요. 아, 이제 한 해를 출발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네, 어, 기쁨으로 한 해를 출발하시고요. 어, 가다 보면 또 방전이 되잖아요. 그렇죠? 아, 우리 전기차도 계속해서 충전을 해줘야 달릴 수 있는 것처럼 아, 여러분들도 어, 기쁨이 방전될 때마다 새벽에 나오셔서 어, 기도하시면서 다시 재충전을 이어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빌립보서의 말씀을 가지고 어, 함께 나누었는데 에, 오늘 마지막 시간으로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하는지를 한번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물이 되려면 인물을 만나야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 그만큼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 그리고 누구를 닮느냐에 따라서 한 사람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겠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를 만나고 누구를 닮아서 신앙생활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신앙도 어, 많이 달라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앞에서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복음에 합당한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서로 하나가 되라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바울은 복음에 합당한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닮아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오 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다른 누구도 아닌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야 한다라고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 마음이 무엇입니까? 마음은요, 생각을 얘기하는 겁니다. 인격을 얘기하는 거예요. 바울이 여기서 예수의 말씀을 품어라 아니면은 예수의 행동을 품어라 라고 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라 라고 말을 했다는 것은 의미심장한 겁니다. 그분의 인격을 닮고 그분의 생각을 닮아라. 여러분, 말은 얼마든지 흉내를 낼 수 있습니다. 말을 따라하고 말을 잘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또 어, 행동도 흉내를 낼 수가 있습니다. 뭐뭐 하는 것처럼 얼마든지 우리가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인격은 흉내를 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서양 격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말로 일할 수 있다. 행동으로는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 그러나 인격으로는 최상의 일을 할 수 있다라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관심은 때로는 말에 있는 경우가 많아요. 어떻게 하면 말을 잘할 수 있을까라는 것에 우리가 관심을 가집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아, 멋있는 행동을 어떻게 하면 내가 잘할 수 있을까라는 것에 관심을 가질 때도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인격이라는 거예요. 내 인격이 달라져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정말 우리는 아, 가슴에 품고 놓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죽는 그날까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나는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는가라는 겁니다. 그걸 계속해서 점검하시고 확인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품어야 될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것이냐? 바울은 구체적으로 세 가지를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데, 첫 번째 그것은 자기를 비우는 마음이라는 겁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자, 여기 보니까 예수님은 자기를 비우셨습니다. 자, 비운다는 것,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비운다는 말을 우리가 종종 하는데, 예수님께서 자기를 비우셨다라는 이 말은 내려놓으셨다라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은 얼마든지 주장을 하실 수 있는 분이셨어요. 육 절 말씀에 보니까 본체라는 말이 있습니다. 본체. 이건 헬라 말로 몰페라는 말인데, 이 몰페라는 말은 본질적인 속성과 성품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하나님과 똑같은 분이시다라는 얘기예요. 그는 창조주시고 이 땅을 섭리하는 섭리자이십니다. 또 심판자이십니다. 모든 존재하는 것의 근원이시고 또 주인 되신다는 거예요. 그런 분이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고 모든 것을 다 내려놓으신 것, 이것이 자기를 비우신 겁니다. 왜 그랬습니까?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종이 되셨고 사람이 되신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자기 비움이라는 거죠. 또한 취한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취한다는 말은 헬라어 원어의 뜻을 보면 움켜잡는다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놓치지 않으려고 꽉 붙잡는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만약 주님께서 자신의 권리를 움켜쥐고 놓지 않으셨다면, 다 챙기셨다면 십자가에 돌아가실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는 구유에 태어나시는 순간부터 하나님과 동등됨을 다 포기하셨던 겁니다. 한 걸음 더 나가서 비운다라는 것은요, 내려놓을 뿐만이 아니라 품는 것을 얘기합니다. 품는 것. 주님이 자신을 비우신 것은 죄인된 저와 여러분을 품으시기 위해서 자신을 비우신 겁니다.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라는 제목의 시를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그 시를 보면 자식들은 엄마의 삶에 대해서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입니다. 엄마가 찬밥을 먹어도, 엄마는 찬물에 빨래를 해도, 엄마는 심지어 자식들을 위해서 굶어도 그래도 되는 것처럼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한밤중에 일어나서 소리 없이 눈물을 흘리는 엄마의 모습을 보고 엄마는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았다라는 내용의 시입니다. 사실 자녀들은 어머니의 수고와 헌신을 너무 과소평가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은가라는 생각이 저에게 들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은 그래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시니까 사람으로 오시는 것쯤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내 자식은 멋진 침대에 누여도 예수님은 그냥 구유에 누이셔도 아무렇지도 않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배가 고프셔도 머리 둘 곳이 없으셔도 두 벌 옷조차 없으셔도 괜찮으신 분인 줄 알았습니다. 사람들에게 조롱을 당하시고 매를 맞으시고 살이 찢기시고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내가 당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은 얼마든지 그래도 되시는 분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완전한 사람이셨습니다. 그분은 그러시면 안 되는 거였습니다. 무엇이 예수님으로 하여금 그 고통과 고난을 감수하게 한 것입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을 품는 사랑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분이 십자가에 돌아가시지 않으시면 우리가 대신 죽어야 되기 때문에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으로 내려와서 우리를 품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의 자기를 비우는 마음입니다. 우리도 이 마음을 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기를 비우는 마음, 이 마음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품어야 될 예수님의 마음이란 자기를 낮추는 마음입니다. 팔 절을 보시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말씀은 자기를 낮추셨다라는 말씀이에요. 이 말은 겸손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겸손은 하나님 앞에서 나의 모습을 똑바로 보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안다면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 자신을 낮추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없다는 것을 깨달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를 높이려 하고 자기를 나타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높아지거나 또 드러나지 않는 일은 좀처럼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마음은 달랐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모두 올라가기를 원하지만 주님은 내려오셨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피조물이 되셨다는 거예요. 예전에 소설 제목에 뭐 연극으로도 공연이 되기도 했지만 추락하는 것은 날개가 있다라는 제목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제목만 봐도 그 내용을 짐작할 수가 있어요. 날개짓을 하면서 올라가려고 하니까 추락을 하는 겁니다. 자꾸 높아지려고 하니까 추락을 하는 거예요. 그냥 땅 위를 걸어다니고 날지 않으면 추락할 일이 없습니다. 근데 자꾸 올라가니까 추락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내 인생에 날개를 달았을 때 그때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승승장구할 때 그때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은 다 종속적인 능력입니다. 내 스스로가 만들어내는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하죠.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의 심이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내게 능력이 있다면 하나님이 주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돈을 벌었다면 그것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돈을 벌게 해 주신 겁니다. 내가 유명해졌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유명하게 만들어 주신 겁니다. 능력의 심이 큰 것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또 자기를 낮추셨다라는 이 말씀은 섬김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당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섬김은 주는 겁니다. 섬김은 giving이에요. 주님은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당신의 목숨을 주셨습니다. 목숨보다 더 소중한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가장 소중한 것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섬김이라는 것은 소중한 것을 나누어 주려고 하는 결단이 있을 때 섬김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섬김의 내용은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섬김의 방법은 자신을 내어주는 겁니다. 때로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용될 수 있도록 나의 소중한 물건을 내어주는 것이 섬김입니다.
또 누군가를 위해서 금쪽 같은 나의 시간을 내어주는 것이 섬김이라는 겁니다. 또 혹은 섬기기 위해서 내가 자랑스럽게 생각하던 나의 지위나 나의 특권을 내려놓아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든 섬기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신을 내어주어야 한다는 겁니다. 나를 내어줄 수 없는 사람은 결코 섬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 섬기는 자는 말이 없습니다. 왜 나만 섬겨야 되냐고 하지 않습니다. 왜 나를 알아주지 않느냐고도 말하지 않습니다. 그냥 하나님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냥 상대방이 잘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그를 돕는 겁니다. 겸손, 섬김으로 자기를 낮추는 사람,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고 자기를 낮추는 그 마음, 이것이 바로 우리가 품어야 될 마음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기를 낮추는 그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올 한 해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품어야 될 예수님의 마음은요, 죽기까지 복종하는 마음입니다. 팔 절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여러분, 주님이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은요, 죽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죽는 순간까지 복종하셨다는 겁니다. 여기에 결정적인 순종이 있는 거예요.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는 이 말은 끝까지 복종하셨다는 말입니다. 또 죽기까지라는 이 말은 죽어야 끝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하나님에 대한 복종도 죽어야 끝이 난다는 거예요. 죽어야 끝이 나는 겁니다. 죽는 그날까지 우리는 복종하면서 살아야 되는 겁니다. 한 번 복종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목숨을 다하는 날까지 우리는 순간마다 날마다 주님께 복종하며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한국 선교 초기에 펜윅이라는 이름의 선교사님이 계셨는데요. 어느 날 선교사님이 자신의 제자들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한 가지 일을 시키는데 어떤 일을 시켰냐 하면 무를 심는데 무를 어, 거꾸로 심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무청이 있는데 그 무청이 있는 데를 하늘로 솟게 하고, 아니죠. 무청을 땅으로, 땅으로, <laughs> 땅으로 묻고, 아, 무를 하늘로 솟게 해서 거꾸로 심어라 라고 얘기하니까, 아, 이 제자들이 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선교사님이 한국에 안 살아봐서 잘 모르는구나, 어떻게 심는지를 잘 모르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자기들 마음대로 했다는 겁니다. 근데 한 제자만 선교사님이 시키는 대로 순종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선교사님은 그 모습을 보고 그 한 제자를 칭찬했다는 겁니다. 선교사님이 원했던 것은 무를 어떻게 심는지 몰라서 그렇게 얘기했던 것이 아니라 얼마나 그 말에 순종을 하는지를 보기를 원했던 거죠. 여러분, 주님의 제자는 머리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 판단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자는 순종으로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머리 좋은 사람, 머리 좋은 사람이 아니라 순종하는 사람이 더 많은 일을 하게 돼 있어요. 그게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라는 겁니다. 잘난 사람이 더 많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는 사람이 더 많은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우리의 능력이나 직분이나 똑똑함을 쓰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순종하는 믿음을 쓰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불순종한 사울 왕을 바라보면서 사무엘상 십오 장 십일 절에 내가 사울을 세워서 왕을 삼은 것을 후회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성경 어디를 봐도 하나님이 후회하신다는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불순종한 그 사울을 보면서 그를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고 얘기하셨어요. 여러분, 후회라는 말로 사용된 히브리 말 나함이라는 이 말은 불쌍히 여기며 안타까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한 말입니다. 여러분에게 불순종하는 자녀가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무슨 말을 해도 듣지를 않습니다. 청개구리처럼 반대로만 하고 부모를 무시하고 부모의 권위를 완전히 짓밟아버리는 그런 자녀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하나님께서도 우리와 동일하지 않으시겠어요? 당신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습니까? 여러분, 복종의 자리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복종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자녀들의 순종이 부모를 기쁘게 하는 것처럼 우리의 순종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을 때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뭐냐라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존귀케 되는 은혜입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여기서 이러므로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위에서 언급했던 내용들을 받는 말입니다. 자기를 비우시고 낮아지시고 복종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높여주셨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은 누구를 말하는 겁니까? 천사들과 하늘에 있는 성도들입니다. 또 땅에 있는 자들은 누구입니까? 지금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또 땅 아래에 있는 자들은 누구를 얘기하는 겁니까? 사탄의 무리들과 지옥에 있는 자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결국 이 말은 온 우주 만물이 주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놀라운 것은요, 온 우주 만물이 주님 무릎 앞, 주님, 주님 앞에 무릎을 꿇게 되는 이 일이 주님이 스스로 자기를 높이셔서 일어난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은 한 번도 스스로 자기를 높이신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자기를 낮추시고 순종하고 복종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높여주셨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자기를 비우고 자기를 낮추고 죽기까지 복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줄 수 없는 기쁨으로 우리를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의 가장 소중한 원리라는 겁니다. 내 스스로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시는 것. 이런 놀라운 은혜와 기쁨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지난 육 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나오신 분들은 참으로 복된 시간을 보내셨으리라 믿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요, 여러분들의 사랑이 점점 더 풍성해지시기를 원합니다. 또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도리어 기뻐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살든지 죽든지 여러분들의 몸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기를 원합니다. 또 여러분 하루하루가 복음에 합당한 삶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또 한마음으로 서로를 돌아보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기쁨 충만한 삶을 사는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육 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기쁨으로 충만해서 올 한 해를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시 한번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